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2017년 3월 16일 기어하트 군수공장, 오늘은 45 경험치 레벨 계정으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 더 많은 붐비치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맵을 보면 오늘 맵이 요 근래에 나왔던 군수공장 중에는 아마도 제일 쉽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본부 HP는 생성기가 있기 때문에 16만에 45만, 61만 정도 되고요. 61만에 그 다음에 생성기 해서 300만, 360만 이렇게 되는데, 생성기가 있는 맵 같은 경우는 생성기를 제거하고 바로 본부 딜을 하던가 아니면 본부 주변의 방어 타워를 제거하고 프리 딜 형식으로 가는 게 좋다고 제가 예전 군수공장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레벨이 낮을 때는 생성기를 제거하고 본부 딜을 하는 것보다는 본부 주변의 방어 타워를 제거하고 프리 딜을 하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본부 주변에 아래쪽에 있는 이쪽 방어 타워들을 좀 제거하고 프리 딜 하는 형식으로 한번 공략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자세한 건 플레이를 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1턴에서는 여기 아래쪽으로 침투해서 충격탄 발사기, 런처 이런 것들을 조금 제거할 거예요. 오늘은 조금 쉽게 나온 편이라서 약간 여유있게 플레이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먼저 아래쪽에 지뢰를 살짝 제거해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한 방, 오케이, 여기도 한 방, 요렇게 제거하면은 에너지 8 써서 제거됐고요. 혹시 만약에 요렇게 가운데 던지는 게 조금 애매하다 싶으시면 로켓포 한 방 던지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연막을 요렇게 해줍니다. 자, 요렇게 하고 이쪽에 다다다닥 내려주고 앞에 대기한 다음에 자, 여기로 살짝 침투합니다. 자, 연막 요렇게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침투해주고 여기서 2쇼 정도만 사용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2쇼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1쇼, 여기 2쇼. 자, 요렇게만 해주면 대량으로 데미지를 입는 방어 타워들이 없기 때문에, 다 묶여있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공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쇼 타이밍 끝날 때쯤 한 번 더 쇼, 요렇게 해주고, 방어 타워들이랑 일반 건물들도 같이 부서져서, 자, 그 다음에 여기 런처까지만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손실이 좀 나더라도 런처 확실히 잡아주면 다음 턴에서 충격탄 발사기까지 한번 노려볼까요? 다음 턴에서 조금 더 쉽게 공격할 수 있거든요. 충격탄 발사기는 제거까지는 안 되겠고, 자, 에너지 남은 거는 충격탄 발사기에 이렇게 포격 한번 더 해주면은 깔끔하게 1턴이 끝났습니다. 자, 1턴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2턴에서는 이제 좌측에 있는 둠캐논과 충격탄 발사기 이걸 좀 제거하고 그 위쪽에 있는 방어타워까지 조금 더 제거를 해볼 텐데, 여기 보초탑 같은 경우 지금 HP가 1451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포탄 한 발로 제거를 하고 가는 게 더 이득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포탄 한 발로 제거하고 여기 아래쪽에 지뢰 좀 제거해서 좌측에서 이번에 8시 방향에서 올라가서 방어타워를 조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단순히 밀고 올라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약간의 침투를 통해서 방어타워를 제거하면 그 다음에 밀 때 조금 더 쉽거든요. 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요렇게 포격을 할게요. 자, 목초탑 제거하고 이번에는 로켓포를 한방 쏠게요. 자, 요렇게 지뢰 제거 잘 됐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연막 하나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는 연막 하나만 해놓고 요렇게 내려주고, 네, 괜찮죠? 둠캐논이 인식하긴 했는데 발사할 때까지 텀이 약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활용해서 이렇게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방, 자, 이렇게 딱 대기하고 있다가 삐져나가지 않죠? 안 삐져나갔죠? 자, 여기 지금 박격포 사거리가 안 닿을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만 쇼크를 한 방 딱 해주면, 아, 약간 늦었네요. 박격 닿네요. 박격포가 살짝 닿네요. 자, 여기서 방어타워 제거되고 뒤로 빠집니다. 자, 도망! 오케이. 자, 잘 도망갔죠, 지금? 자, 그래서 뒤로 빠져서 에너지 살짝 보충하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방어타워를 싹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치고 빠지는 식으로 공격을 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재미도 있고요. 자, 오늘은 약간 쉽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평소에 연습해보고 싶었던 플레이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 있는 지뢰들 지금 네, 밟죠 뭐. 그냥 밟을게요. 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냥 밟고 약간의 손실은 나더라도 네, 강화지뢰는 그렇게 많이 죽진 않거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아우, 또 밟았네요. 자, 이렇게 되면 살짝 문제인데 여기 연막 하나 하고 여기 살짝 대기할게요. 또 하나 밟겠죠? 네, 또 밟았네요. 이 멈춰있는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요. 자, 이번에는 박격 쪽에만 쇼크를 딱 사용하면은 네, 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안 닿죠? 이제 기관포도 슬슬 닿을 것 같으니까 이쪽에도 한 방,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또 한 방, 요런 식으로 네, 단순히 밀고 쭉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여기 쇼크 한 방 더 하고 여기도 쇼크 한 방 더. 오늘 진짜 엄청 쉽게 나왔는데요? 런처나 레이저 이런 게 많이 없으니까 오늘은 진짜 공략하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박격만 딱 제거가 되면은 오케이. 기관포 구급상자 던져주고 한번 버텨봅니다. 자, 기관포는 요렇게 해서 싸워주고, 자, 기관포까지만 제거되면은 이제 3턴에서 여기 보초탑 조금 더 제거하면은 거의 프리 딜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여기서 본부 바로 때리는 것보다는 아래쪽으로 가서 보초탑 한 개라도 더 제거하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거의 끝났어요. 이제 다음 턴에 이제 보초탑을 조금 제거하고 이제 본부 프리 딜 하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네, 오늘 진짜 생각보다 많이 쉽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30레벨 후반 정도 되시면은 한번 도전해 볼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3턴에서 이제 마무리를 한번 도전해 볼 건데 여기 지뢰를 조금 제거를 하고 갈게요. 지뢰를 혹시 밟으면 위험하니까 이거 제거하고 이쪽에 있는 보초탑 몇 개를 조금 제거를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초탑 몇 개 제거하고 바로 본부 공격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안전하게 지뢰 제거 먼저. 여기 로켓포 한 방 던져가지고 안 밟을 것 같긴 한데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 좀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는 조금 모아서 갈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쇼크를 한 두세 방 치더라도 빨리 방어타워를 제거하고 보초탑을 제거해버리고 뒤로 빠지면 되거든요. 네, 뒤로 빠져가지고 이제 바로 프리 딜 형식으로 공격을 할 거예요. 지금 에너지가 조금 여유가 있으니까 쇼크를 한 세 방 정도 여유있게 사용하고 그다음 바로 본부 공격을 하러 뒤로 빠지겠습니다. 자, 여기에 쇼크 하나, 두 개 요렇게만 해볼까요? 안 닿네요. 뒤쪽은. 뒤쪽 혹시 그래도 또 닿을지 모르니까 이렇게 한 방 더 해주고, 네, 안전하게 최대한. 자, 이따가 flare 한 방 정도 쓸 에너지만 있으면 되거든요. 자, 여기서 조금만 더, 여기 두 개만 더 잡고 빠질게요. 보초탑 두 개 제거됐으면 뒤로 빠져서 이제, 자, 이렇게 뒤로 빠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프리 딜 나왔죠? 자, 이제 프리 딜 나왔어요. 너무 뒤로 빠지면 또 얘네가 당황하니까, 자, 본부 공격 이렇게 해주면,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3턴 만에 굉장히 쉽게 공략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딜이 들어가는 게, 네, 충분히 들어가겠네요. 오늘 군수공장이 조금 쉽게 나왔으니까 혹시 제가 플레이한 계정보다 레벨이 낮더라도 제가 3턴에 한 걸 5턴에 나눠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충분히 공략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어하트 군수공장 오늘은 3턴 만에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2주 정도 군수공장이 조금 어렵게 나왔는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쉽게 나온 건 아닌 것 같고요. 오늘은 그래도 쉽게 나왔으니까 다들 도전하셔서 기어하트 군수공장 공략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